사람이 오랜 기간 잠에 빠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 생각해 본 적 있나?
옛날 옛날 어느 나라에 아름다운 공주가 태어났어요. 왕과 왕비는 공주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성대한 축제를 열었지요. 요정의 나라를 대표하는 요정들을 초대하자 요정들은 차례로 공주에게 축복을 내렸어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미모를, 천재적인 지혜를, 왕족다운 기품과 우아함을. 그렇게 차례로 축복을 받고 있던 공주의 앞에 초대받지 않은 요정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말했지요. 공주는 15세 생일에 물레 바늘에 찔려 죽는다. 사람들이 경악한 와중에 공주에게 저주를 내린 악랄한 요정은 이미 사라지고 없었어요. 아직 입을 열지 않은 마지막 요정은 고민 끝에 저주를 비껴가도록 축복을 내렸어요. 공주는 물레 바늘에 찔려 100년에 이르는 깊은 잠에 빠지고 진정한 사랑의 키스로 깨어날 것이다. 그때까지 성의 모든 이들이 공주와 함께 잠에 들 것이다. 라고.
제대로 도착했군. 소문으로 들어온 것 그 이상으로 기괴한 풍경이야. 본래라면 저 가시덩굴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포기해야 했겠지만 요정의 나무에서 추출한 수액이 효과가 있어 다행이군. 그런데 왜 아무도 없지? 더구나 냄새가 너무 지독한데 소문대로라면 성내에 잠든 사람들로 가득하다 하지 않았었나? 뭔가 있다. 설마 성 내부에 짐승들이 침입했단 건가? 알만하군. 그래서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거였어. 뭐야, 사람? 아니, 어떻게... 잠들어 있다고 하지 않았었나? 그보다 왜 나를... 다 돌렸나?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야, 이게 뭐야? 다행이야. 공주는 무사하군. 당장 공주를 깨워서 이 지옥을 빠져나가야 돼. 공주, 부디 눈을 뜨시오.
어? 내가 언제 잠들었지? 뭔가 굉장히 만족스러운 기분이야. 어? 무슨 일이지? 공주는 그때 아무것도 아는 게 없었어. 자신이 저주에 걸려 100년간 잠이 들었던 것도. 성내의 사람들이 그녀를 따라 잠이 든 동안 그들의 몸이 본능적으로 살아남기 위해 무슨 짓을 했는지도. 정말 아무것도 알지 못했지. 애초에 자신이 저주에 걸려있단 걸 그 누구도, 잠들기 직전 만졌던 베틀이란 것이 무엇인지도 그 무엇 하나 알려준 적이 없거든.
그럼 정황을 알게 된 뒤 이 모든 게 요정에 의해 일어났다고 생각하고 요정들을 살해하고 다닌 겁니까? 브라이어 로즈.
그래, 맞아. 전부 내가 죽였네. 사람이 오랜 기간 잠에 빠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 생각해 본 적 있나? 간혹 피로가 많이 쌓이면 평소보다 오래 잠이 들 때가 있지. 사람의 몸은 그런 때에도 그저 계속 미동 없이 있지 않아. 식물인간과는 다르지. 생리적 욕구를 느끼면 몸은 알아서 욕구를 해소하고 다시 잠자리에 들어.
막상 깨어난 사람은 자신이 잠는 동안 무얼 했는지 기억조차 하지 못하지. 몽유병과는 달라. 그건 본능이야. 단지 살기 위한 거거든. 그래. 살아남기 위한 최소한의 행위였어. 그리고 그것이 정작 100년간의 잠에서 깨어난 성녀의 그들에겐 최악의 악몽으로 이어졌지. 당신들은 평생 모를 거야. 그저 온실 속 화초처럼 길러져 멍청하기 그지없던 계집년이 자신이 걸린지도 모른 저주로 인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평생을 끔찍한 악몽에 시달리게 되었다는 걸 뒤늦게 깨달았을 때 그 심정을. 그리고 그것을 목격했던 그 순간, 그 계집이 자신의 세계가 이미 깨어진 지 오래라는 것을 얼마나 오랫도록 외면해왔는지를. 내 세상이 온전하리란 착각을 하고 철없이 부모를 몇 날 며칠이고 찾아다녔을 때 사실 알고 있었어. 그들이 이미 죽은 지 오래라는 것을. 그럼에도 모른 척했어. 모르고 싶었지. 여태까지처럼 그저 하하호호 웃으며 애처럼 그들과 함께 웃고 떠들던 그때로 마냥 돌아가고만 싶었어. 당신들은 몰라. 단지 자고 일어났을 뿐이야. 난 평소처럼 자고 일어난 게 다라고. 그런데 갑자기 세상이 나를 빼고 모두 무자비하게 부서져버린 그 순간의 심정을 당신들이 이해할 수 있어? 그들이 눈을 뜨자마자 겪은 그 끔찍한 고통을 당신들이 이해할 수 있냐고! 웃기지도 않아. 말이 안 되잖아. 그게 말이 돼? 그게 단지 요정이 단 한순간의 심통으로 인해 벌어진 일이라는 걸. 요정의 멍청한 판단으로 저주를 비껴가기 위해 짓거린 축복 덕분이라는 걸.
100년 전 기록된 문헌에 나온 것과 발언이 일치합니다. 공주에게 내린 요정들의 축복, 그 사이 저주, 그리고 그 저주를 상쇄하지 못해 완화의 주문을 건 마지막 축복의 내용까지.
난 단지 요정에게 분노하는 게 아니야. 요정의 생각에 따라 터무니없이 그대로 발현되는 마법을 증오하는 거지. 마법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요정을 죽이는 것뿐. 마법에 놀아나는 것도 그 꼴을 보는 것도 이젠 신물이나.
그녀의 발언은 아니, 그녀의 존재는 세간에 굉장히 큰 충격을 주었다. 본래 가시덤불의 성으로 불렸던 100여 년간 유지되어온 그 성은 현재 폐허만 남은 지 오래이고, 거기서 쏟아져 나온 시체와도 같은 몰골의 사람들에 대한 얘기도 벌써 10년 전 일로, 당시 사람들이 목격하고 받은 충격과 달리 아무도 제대로 된 정황을 알지 못했고, 그렇게 흐지부지 되던 와중에 현재는 포식의 성으로 불리는 그 성의 생존자이자 잊혀진 왕족이며 요정 연쇄살해범인 브라이어 로즈의 재판 발언은 그간 사람들이 요정에게 보고 겪으며 느낀 바를 관통하는 주제이자 분노를 촉발시키는 매개였다. 본래라면 사형에 처해져야 했을 그녀는 사람들의 잊혀진 왕족에 대한 지지와 선망, 폭동으로 무죄가 되었고, 현재의 지방 영주들 또한 오랜 기간 중앙집권의 공백으로 인해 나라가 내전으로 혼란스러웠던 중 그녀를 여왕으로 추대하는 것에 대부분이 동의하면서 로즈는 정식으로 다시 나라를 하나로 묶는 최초의 여왕이 되었다.
어서 오세요. 차 한잔 드시겠어요? 참 예상대로 아름답고 명석하고 고귀한 모습 그대로 자라셨네요. <laughs> 그래서 뿌듯한가? 공주님이 어릴 때 함께 개미를 키웠던 기억이 나요. 하지만 아무래도 어리셨던 탓에 금세 흥미를 잃으셨죠. 천적이 따로 없는 제한된 공간에서 풍족한 먹이를 공급받으며 증식하던 개미들이 이후 어떻게 되었는지 이상하게 그 부분은 잘 기억이 나지 않아요. 공주님은 기억나시나요? 당신이 저지른 짓에 대해 면죄부를 얻기 바라는군. 그런다고 그들이 겪은 고통이 사라지진 않아.
맞아요. 그때 저는 앞날이 어찌 될지에 대해 제 예상에서 벗어나리라고는 한치의 의심도 없었죠. 그저 당신의 죽음을 상쇄시키기 위해 인간의 평균 수명인 100년의 시간을 버티게 해야만 했고, 당신이 깨어났을 때 당신의 세상 또한 그대로 유지되도록 주변인들도 함께 잠들게 한 것이었어요. 하지만 너무도 잘못된 판단이었음을, 생각 없이 내린 축복이라는 사실을 저는 저주가 발현되고 나서야 알게 되었답니다. 잠이 들면 그저 평온할 줄만 알았죠. 요정과 인간의 몸이 생존하기 위한 구조와 본능에 있어 얼마나 다른지를 간과하고 있었던 거예요. 정말 미안해요, 로즈. 이런 걸 바란 게 아니었어요. 그저 잠에서 깨어나면 당신이 다시 웃어주길.
웃어? 웃으라고? 그때 그 경악스러운 모습들, 비명소리, 덜렁거리는 내장과 살덩이들, 피로 얼룩진 채 고통과 고통에 질린 그 얼굴들까지! 그걸 보고도 웃길 바랬다고? 정말 무책임한 걸 넘어 오만방자하기 그지없군. 이미 알고 있겠지만 그때 초대되었던 요정들 모두 숙청되었어. 그 망할 저주를 내린 말레피센트 또한 내 손으로 죽였지. 당신이 마지막이야, 유모.
그럼 저를 마지막으로 모든 게 끝인가요? 당신의 증오도 고통도 죄책감도?
끝나지 않아. 난 이제 그 악몽의 유산이니까.
부디 당신의 아픔이 사라지길.
빌어먹을 마법의 축복 따위 개나 주라지.
아, 모두의 바람대로 아름답고 명석하고 고귀하게 자란 나의 여왕님. 당신이 우릴 모두 끝으로 인도하리라 사실을, 그 예언을 그때 당시엔 믿고 싶지 않았어요.
공주가 태어난 날 신성한 별이 떨어졌어. 그녀는 우리에게 재앙이야.
그토록 사랑스러운 아이가 그런 짓을 할 리가. 하지만 예언이란 것은 본디 결말만을 얘기할 뿐. 당신을 향한 우리들의 애정과 불안이 모두 당신에게 닿았고, 그 결과 이렇듯 당신은 끝내 선택해야만 했죠. 미안해요. 그날 초대에 응하지 말 것을, 쉽게 함부로 축복하지 말 것을, 불안해하던 말레피센트를 데리고 인간들과의 공존을 그때 포기했더라면, 그랬다면 어떠한 연유로 당신이 끝내 우릴 찾아내어 죽이든 적어도 지금처럼 당신 마음에 우리가 상처로 남진 않았을 텐데.
유모! 드디어 요정들을 박멸하고 기나긴 저주의 가시전장이 끝이 났다. 더 이상 이 세상에 무책임한 혼란을 부추기는 마법은 없다.